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사 일 기준 니어 프로토콜의 시세 흐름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보다 정밀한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영상 상단에 안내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문의 주시면 개별 보유 상황이나 투자 성향에 맞춘 상세 분석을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니어 프로토콜은 삼천팔백삼십 원 수준에서 거래 중입니다. 전일 대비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당일 급등 이후 되돌림이 나오는 패턴이 형성된 모습이죠. 차트 흐름을 보면 이달 초 급등 흐름 이후 강한 매도세에 의한 조정이 나왔고 삼천사백 원 부근에서 기술적 반등이 시작되었습니다. 현재는 overshooting 하락 이후 회복 중인 구간으로 볼 수 있으며 과거 지지선이었던 삼천팔백 원대에 재탈환 시도가 이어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네 시간봉 기준으로 보면 거래량이 집중된 지점에서 캔들 몸통이 커지고 있고 이전 대비 매수세가 실리는 모습도 확인됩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저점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으며 시장 참가자들이 해당 가격대를 일종의 되돌림 매수 구간으로 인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어서 최근 니어 프로토콜을 둘러싼 주요 이슈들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첫째, 니어 재단은 최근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을 융합한 개발 프레임워크 니어 에이아이를 발표하며 기술적인 진보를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레이어 원 블록체인 생태계를 넘어 AI 기반 smart contract 생태계 확장을 노리고 있는 전략으로 시장에서는 해당 이슈를 니어의 장기적 가치 상승 요인으로 주목하고 있습니다. 둘째, 최근 니어 기반 디앱 개발이 활발해지면서 TVL, 즉 총 예치 금액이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디파이 프로젝트는 물론 NFT 마켓과 게임 플랫폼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니어를 채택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생태계 내 자금 순환 구조도 점차 안정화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셋째, 니어는 이더리움과의 호환성을 강화하는 전략을 지속 추진 중입니다. 레인보우 브릿지를 통한 cross-chain 연동은 물론 솔리디티 기반 smart contract 호환성도 일부 개선되면서 이더리움 개발자들이 니어로 쉽게 넘어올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고 있다는 점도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넷째, 글로벌 거래소들의 니어 거래 지원 확대와 미국, 유럽 계열 자산 운용사들의 관심 증가도 눈여겨볼 만한 흐름입니다. 일부 기관 투자자들이 니어 생태계 펀드에 자금을 투입하고 있으며 향후 ETF 관련 논의에서 언급될 가능성도 있다는 루머가 퍼지며 심리적 모멘텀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향후 니어 프로토콜의 전망은 어떨까요? 단기적으로는 삼천팔백 원 전후 구간이 지지선으로 작용하는지 여부가 중요합니다. 해당 구간이 강하게 지지된다면 사천백 원대 단기 저항선 돌파 시도를 거쳐 다시 사천오백 원 이상으로의 반등 흐름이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거래량이 뒷받침되며 음봉에서 양봉 전환이 빠르게 이루어진다면 기술적 반등 강도는 더욱 강해질 수 있으며 해당 구간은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도 관심을 가져볼 만한 위치로 평가됩니다. 반면 지지에 실패할 경우 삼천육백 원, 삼천사백 원대의 전저점 테스트 가능성도 열려 있으며 이 구간은 중장기 매물대 하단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다시금 매수세 유입이 기대되는 구간입니다. 중장기적으로는 니어 프로토콜의 방향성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빠른 처리 속도, 확장성 높은 sharding 구조, 그리고 친개발자 정책은 니어가 여전히 미래 확장 가능성이 높은 레이어 원 플랫폼 중 하나임을 의미하며 AI, cross-chain, 디파이, 엔에프티까지 다양한 서브섹터에서의 존재감이 점점 강화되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니어 프로토콜은 단기 조정 이후 회복세 진입을 시도하는 흐름이며 중장기적으로는 에이아이 및 실사용 생태계 확장이라는 강력한 내재 가치를 바탕으로 기대감을 이어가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하지만 단기적인 기술적 반등이 어디까지 이어질지에 대한 판단은 개별 투자자의 평단, 자금 운용 계획, 시장 변동성 감내 여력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정확한 진입 구간이나 리스크 관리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보유자 중심의 일 대일 대응 전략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은 어떠셨나요? 유익한 시간이 됐을까요? 좀만 더 집중하시길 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라는 건 그만큼 정보와 기회에 관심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관심은 아주 잘하신 선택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 건 단순한 광고나 흔한 코인 추천이 아니라 정말로 실제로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기회를 이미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냥 제 삼자가 소개하는 게 아니라 제가 먼저 발을 담그고 직접 체험하고 직접 수익을 확인한 다음 아, 이건 진짜다 싶어서 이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화면을 보세요. 이 이미지 안엔 제가 드리고 싶은 말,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부터 행동으로 옮겨야 할 이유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맨 위에 적힌 번호부터 보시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을 처음 봤을 땐 그냥 일반적인 번호 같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번호는 단순한 연락처가 아닙니다. 이건 바로 여러분이 앞으로 받을 수 있는 수익 신호가 도착하는 통로입니다. 여기서 오는 문자 하나가 당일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알려줍니다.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담긴 실전용 정보가 담긴 문자입니다. 이건 단순한 추천이 아닙니다. 무작정 이거 좋아요에서 하는 방식도 아니고 막연한 감정으로 분석한 정보도 아닙니다. 철저하게 수익 가능성, 그리고 타이밍, 그 타이밍에 맞춘 진입과 청산 포인트까지 모두 계산된 전략 정보입니다. 여기 보시면 쉽고 간단하게 문자 전송 기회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지금 이 시대의 정보가 넘쳐나는데 정말 중요한 건 쓸모 있는 정보입니다. 그냥 떠도는 이야기 말고 실제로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정보는 어디서 얻기 힘듭니다. 그래서 이게 기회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직접 분석하고 공부하고 시장 읽고 뉴스 보고 그렇게 하루 종일 매달릴 수는 없잖아요. 그 시간 다 빼고 결론만 딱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겁니다. 문자로 딱 한 줄, 이 코인 지금 진입하세요. 이게 옵니다. 그럼 여러분은 그 정보를 바탕으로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게 완전히 무료라는 거예요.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수강료 없습니다. 별도 서비스 비용도 없습니다. 즉 그냥 문자로 정보 받는 거예요. 그 자체로 끝입니다. 자, 하루에도 한두 번 정제된 정보가 옵니다. 무작정 정보가 쏟아지는 게 아니라 검증된 실질적으로 의미 있는 종목만 딱 필요한 타이밍에 맞춰서 알려줍니다. 이건 제가 직접 체험해본 결과입니다. 여기 보세요. 우측 박스 내용 좀 확대해서 보시죠. Crypto Private Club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건 단순한 단톡방 아닙니다. 카톡방 들어가면 그런 거 많죠. 아무나 막 떠들고 의미 없는 말들에 시간 낭비하고 정작 핵심 정보는 없습니다. 근데 여긴 달라요.
운영 원칙이 분명합니다. 매일 한두 번 진짜 실전 매매에 쓸 수 있는 정보만 제공합니다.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이 세 가지는 명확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타이밍 가장 중요하죠. 실시간으로 정보가 오니까 그 문자만 놓치지 않으면 충분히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에 들었던 건 소통방 운영을 안 한다는 점이었어요. 이게 왜 장점이냐면 잡음이 없어요. 불필요한 이야기 없습니다. 그래서 핵심만 전달하는 시스템이에요. 수익을 내기 위해서 방해되는 요소는 철저히 배제합니다. 이 채널은 정보 전달 중심입니다. 그래서 더 믿을 수 있었습니다. 투자 유의사항도 명시되어 있어요. 정보를 드리고 판단은 여러분에게 맡긴다라는 거, 이게 진짜 성숙한 방식입니다. 이게 이런 구조가 저는 굉장히 신뢰가 갔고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텔레그램 쓰시죠? 카카오톡도 당연히 쓰시잖아요. 여기 하단 보시면 노란 아이콘에는 코인 육육일일, 파란 아이콘도 코인 육육일일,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카카오톡에서 코인 육육일일 검색, 텔레그램에서도 코인 육육일일 검색, 그럼 바로 채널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걸 제가 해봤습니다. 가입 절차 없습니다. 무슨 인증도 없습니다. 그냥 들어가서 확인하면 끝. 그리고 문자 받으면 그게 전부입니다. 분명 의심도 했고 망설이기도 하시죠. 근데 며칠 동안 관찰하고 실제로 정보 받은 다음 따라 해보니까 정말 타이밍이 절묘하네. 아, 이건 진짜다. 그렇게 확신을 갖게 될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걸 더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정보는 너무 늦게 알면 그땐 이미 남들은 수익 내고 나간 후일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말씀드립니다. 이 영상이 올라간 지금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이 움직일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정보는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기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늦으면 끝입니다. 지금이라도 바로 문자 보내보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문자 하나만 보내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정보는 항상 소수에게 먼저 갑니다. 그리고 돈은 그 소수가 준비될 때 움직입니다. 지금 그 소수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 그게 바로 여러분 앞에 놓여 있습니다. 지금 행동하세요. 정보는 어, 준비된 사람의 것이니까요.